안녕하세요. 전남문화재단 강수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전남예술인 파견지원 사업 예술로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 사업은 올해로 전국 구 년차, 전남은 삼 년차에 접어드는 사업입니다. 기업, 기관, 마을과 예술인들이 한 팀이 되어 각자 자유로운 주제로 협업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사업으로 사업기간은 오월부터 시월까지 육 개월간 진행되며 리더 예술인은 육 개월간 매달 백사십만 원, 참여 예술인은 육 개월간 매달 백이십만 원의 활동비를 지원받습니다. 활동비 지급 조건에 대한 내용은 공고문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예술로는 일반형 협업사업과 주제형 협업사업으로 구분됩니다. 일반형은 작년과 동일하게 추진되며 기업이 원하는 홍보 기획, 조직문화 개선 등 참여 기관의 니즈를 분석해서 성과를 도출하는 형태의 사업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일반형과 주제형 모두 예술인 서류 심사를 실시합니다. 서류 심사에 합격하신 분에 한해 인터뷰 심의와 매칭이 이루어질 예정이니 이 점도 꼭 유의해 주세요. 또한 참여 기간은 사업 종료 후 협업 결과에 따라 전남도 예비 사회적 기업 신청 시 우대사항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점도 꼭 확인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신설된 주제형 사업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필요하겠죠. 주제형은 지역이 가지고 있는 이슈를 정말 참신하게 다뤄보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사회공헌에 대한 내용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마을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처리하는 과정에 예술적인 시선을 담아본다던가 마을 원주민과 귀촌한 이주민 혹은 마을 안의 세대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 또는 우리 동네의 아름다움을 널리 자랑하기 위해 관광객을 유혹하는 마을 알리기 프로젝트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예술이 개입하여 가치 있게 풀어본다면 의미 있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추진 일정과 신청 방법에 대한 내용이 기업 기관과 예술인이 다르게 운영되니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사업이 일반형인지 주제형인지 또는 리더 예술인인지 참여 예술인인지 등을 꼭 확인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심의에 따라 주제형을 선택하더라도 일반형으로 편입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지원 자격, 필수 서류, 신청 방법이나 기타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을 경우 공육일 이팔공 오팔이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